우리 기업별 신제품 발표회를 들어볼 텐데요. 두 번째 발표 기업은 아일랜드의 열화상 카메라 전문 기업의 한국지사 미티어가 되겠습니다. 우리 미티어의 김태정 대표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미티어의 김태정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표 주제가 열화상 카메라인데, 여기 열화상 카메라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저희는 저희 지금 저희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열화상 카메라를 구매하기 전 단계에서 어떠한 스펙을 고려를 하셔야 되는지, 어떠한 부분을 어, 체크, 확인을 하고 어, 이 성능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별하는 그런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페이지 수가 육십 페이지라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이, 이 제품의 고유명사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의 고유명사가 나라장터에 올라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디지털 카메라라고 할 수도 있고요. 열화상 카메라, 아이알 카메라, 열상 카메라, 적외선 카메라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첩되는 모든 것들을 다 종합해 봤을 때 이 제품은 카메라입니다. 기본적으로 그 앞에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가장 출발선상은 카메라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면 카메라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은 뭘까요? 여기서 중요하다고 하는 거는 가장 비싼 건 어떤 걸까요? 바로 일 번 렌즈, 이 번 detector입니다. 이, 이 두 개가 제대로 된 기술로 발휘가 돼야 이 열화상 카메라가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디자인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핵심 부품만을 찍고 넘어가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하시는 거는 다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 부분들을 고려를 하지 않으면은 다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렌즈에서 중요한 스펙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초점 방식, 이 번 에프오브이. 그럼 첫 번째 초점 방식으로부터 하면은 수동, 자동, 고정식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여기서 뭐 더 가봐야 뭐 전자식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결국에 수동이랑 자동은 포커스를 잡게 되는 거고요. 고정 초점 방식은 포커스를 따로 잡을 필요가 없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수동, 자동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하고, 고정 초점 방식은 범위 안에 초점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점을 고정하지 않고도 사물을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당연히 고정 초점 방식이 수동이나 자동보다 더 좋은, 더 좋은 방식이고 더 편리한 방식이고 하기 때문에 더 저렴할 거라 생각, 아, 더 고가라고 생각하실 거지만, 결국엔 고정 그리고 자동을 비교했을 때는 촬영 거리가 초점을 잡는 방식이 압도적으로 한 약 한 두 배 이상 높기 때문에 당연히 거리가 멀리 볼 수 있는 초점을 잡을 수 있는 방식이 더 비쌉니다. 고정 방식이 더 싸요. 자, 두 번째 화각입니다. 에프오브이. 그러면 에프오브이는 왜 중요하냐? 열화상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일반 카메라랑 여기 나와 있듯이 시야각이 넓어지면 볼 수 있는 detector가 같, 같다는 가정하에 시야각이 넓어지면 볼 수 있는 거리가 짧아지고 시야각이 좁아지면 볼 수 있는 거리가 노-, 멀어집니다. 이 말은 사각이 많아지고 적어지고 하는 거에 따라서 거리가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 지금 요번 전시회에 왔을 때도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물어보세요. 대체 이 장비는 몇 미터까지 봐요? 이 질문은 굉장히 잘못된 질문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렌즈는 끝났고 두 번째 detector에서 중요한 스펙은 과연 뭘까요? 우리가 다 아는 해상도입니다. 첫 번째, 매우 중요하죠. 두 번째, 프레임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해상도는 무엇일까요? 엄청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기출이라고 얘기하면 좀 뭐한데 이런 걸 가지고 많이들 속이세요. 화면이, 출력 화면이 넓어지면 보이는 해상도가 깨져 보이고, 그러니까 디지털 줌이 그런 원리죠. 그리고 보이는 화면이 작아지면 이 화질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이거에 대한 아주 전문적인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을 알지 못하면 어디 가서 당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스펙에 나와 있는 해상도를 이렇게 눈으로 숫자는 봤는데 과연 이 스펙이, 이 스펙이 올바른 스펙인지 이 장비가 올바른 걸 말해주고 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굳이 제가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소리가 안 나오네.
에이케이는 가로 픽셀이 칠천육백팔십 개, 세로 픽셀이 사천삼백이십 개로 약 삼천삼백만 개의 픽셀로 이루어진 초고해상도입니다. 큐엘이디 에이케이는 밝기의 범위가 최대 사천 니트로 넓어 뭉개지거나 흐릿한 부분 없이 빛과 어둠 속 장면을 또렷하게 표현하여 놓칠 수 있는 영상 속 숨은 디테일까지 온전히 감상할 수 있습니다. 초대형 화면에서도 정밀하고 섬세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으며 멀리서 보아도 가까이서 보아도 놀라운 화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삼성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간단하게 얘기를 해서 기술적으로 얘기하면 resolution이 높아지면 엔이티디가 낮아집니다. 그러면은 엔이티디라는 건 노이즈거든요. 노이즈가 낮아서, 낮아져서 더 먼 곳의 온도를 감시할 수도 있고 더 잘 보이고, 그리고 지금 이런 얘기들을 쭉 하, 끌고 오는 이유가 지금 전기 쪽은 약 오 미터 아니면 이십 미터 앞에 있는 것만 촬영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교육이 많이 빠져 있어요. 숭숭숭숭 빠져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찌르고 들어가갖고 숫자 노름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증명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거리고요. 하나가 면적. 이 면적은 에프오비입니다. 그리고 목표물의 사이즈가 여기 항상 빠져 있어요. 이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자 하는 곳이 롯데타워야. 그러면 엄청 크죠. 그러면 수 킬로미터 뒤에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촬영하고자 하는 게 뭐 면적 자체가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더 높은 해상도를 써야겠죠. 이런 부분이 교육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멀리 있는 애자를 촬영할 때 온도를 정면에서 촬영해야 된다. 물론 각도가 중요하긴 하지만 identification 거리 안에 있는 올바른 사거리 안에 있는 렌즈와 detector를 사용하면 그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찍으면은 바로 저 온도가 사십칠 도, 사십팔 도, 오십 도 이렇게 따라다락 뜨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교육이 안 되다 보니까 혼동이 오고 어떤 제품을 사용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고 설계하시는 분들이 혼란이 오는 겁니다. 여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저희 회사 제품의 디알아이표입니다. 모든 제품은 열화상 카메라는 원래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밀리터리예요. 제일 먼저 사용하던 것도 군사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렌즈와 detector를 사용하면 어느 정도 거리, 어느 정도 인식거리, 식별거리 이런 것들이 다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전혀 공개가 되어 있지 않죠. 여기, 여기 이 분야에는. 여기 나와 있듯이 십이 도 렌즈, 같은 detector를 썼을 때 십이 도 렌즈를 했을 때는 이천오백이십삼 미터, 육사공에 사팔공에 이십사 도 렌즈를 쓰면 천이백십삼 미터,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는데 이런 게 전혀 공개가 안 돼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십 센티미터 앞에서 그것만 촬영을 하고 있으니 모든 제품이 다 똑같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열화상 카메라라는 거는 방사열을 측정하는 그걸 전자파 기기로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장비지 않습니까? 당연히 온도가 높은 곳은 어느 제품, 어느 정도 수준만 되면 다 잘 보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제품은 노이즈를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은 아웃 포커스, 즉 요 분야, 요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도 선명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치만 고려할 게 아니라 최소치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관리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한 가지 기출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프레임이랑 주사율이 뭔지를 잘 몰라요. 왜냐하면 주사율도 정확하게 스펙에는 에이치제트라 그래서 헤르츠로 표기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아, 일 분, 일, 일 초에 뭐 육십 번을 송출하면 육십 프레임. 그러면 그걸 헤르츠로 표현하니까 아, 이게 다 똑같은 거구나 하고 속으시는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이, 이 부분도 뭐 어떤 곳에서는 이 부분이 뭐 돈이 전혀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하는데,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은 다 아시다시피 detector에서, detector에서 영상 장치로 일 초에 몇 번의 영상을 송출해 주느냐, 이 그 숫자의 개수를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두 번째, 그 프레임, 이 detector에서 영상 장치로 송출해 주는 거는 프레임으로 표현을 하고, 그러면은 영상 장치가 우리 눈으로 송출해 주는 몇 장을 송출해 주는지 이건 주사율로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영문으로 리프레시 레이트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주사율을 헤르츠로 놓으니까 우리는 헤르츠를 아, 다 똑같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막 백이십 헤르츠짜리 막 열화상 카메라를 공급을 한다 했는데 테스트하면은 뚝뚝뚝뚝뚝 끊기는 화면이 보이고, 그런 것들이 이런 데서 틈새를 파고드는 겁니다. 같은 detector를 사용했는데 영상 장치만 좋아진다고 해서 절대 이 제품 자체가 끊기는 그 화, 화면을 개선시켜주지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뉴스 이런 데서는 이십사 프레임, 삼십 프레임, 저희, 저희가 갖고 있는 눈은 센서로 표현을 하자면 사 케이에 약 한 삼십 프레임에서 개발하기, 그러니까 뭐 전문화 시키기에 따라서 뭐 삼백 프레임까지도 올라간다고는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한 삼십 프레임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왜 육십 프레임을 사용하는 것도 있을까요? 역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리고 슬로우 모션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 정지 화면에서는 삼십 프레임이지만 우리가 이동을 하면서 흔들리면서 들어가는 것 때문에 그거를 정확하게 눈에서 표현하기 위해서 더블을 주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많은 프레임이 필요하다 하는 거는 어디서만 사용을 하냐면 슬로우 모션 효과, 그러니까 일 초에 이백사십 프레임을 찍어놓고 그걸 육십 프레임으로 나누던, 그러니까 삼 초에, 삼 초로 나눠서 이걸 영상을 송출하건 이런 곳에서만 사용을 하는 것이지 다른 의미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눈으로 뭔가를 본다 하면 육십 프레임 이상은 의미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이제 카메라 얘기입니다. 이 부분은 프레임이 아홉 번을 하면은 조리개가 빛을 받아, 똑같이 받아들이는데 아홉 번으로 나눠서 송출을 할 때는 빛의 양은 똑같은데 아홉 번으로 하기 때문에 그걸 표현해주는 기술이 그렇게까지 뛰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걸 삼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 삼십 번 쪼개거나 육십 번 쪼개는데 빛의 양을 균일하게 표현해주는 이런 것들은 분명히 틀림없이 더 고가의 장비입니다. 여기서 프레임 테스트는 돌아가는 선풍기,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도, 계속 일정 시간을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요 선풍기가 돌아가는 이 선풍기 날이 뒷면과 거의 맞닿기 때문에 온도가 거의 비슷해지기 때문에 그 뒤에 사람을 세워놓는다든지 하면은 끊기지 않는, 뚝뚝뚝뚝 끊기지 않는 이런 걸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열화상 카메라에 우리가 잊고 있는 거, 가장 당연한 건데도 가장 기본적인데도 잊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 열화상 카메라의 사용 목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것이 지금 머리에 숙지가 안 돼 있으면 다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잘 보세요. 첫 번째, 군사 방법 목적입니다. 야간, 안개, 연기 등의 척박한 환경에서 사용하고, 제일 중요하게 사용 목적은 실화상 카메라가 보여줄 수 없는 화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화, 원래 애시당초 목적 자체가 실화상 카메라와 열화상 카메라는 분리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면적에 대한 온도계 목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거의 보통 전기에서는 이 분야가 굉장히 중요하죠. 열화상 카메라는 투디를 사용합니다. 투 dimension이라고 해서 보통 X축과 Y축, 그러니까 화면에 있는 온도의, 온도를 전부 다 검출해주는 그런 목적으로 이런 분야, 계측 분야에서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 여기서 역시 중요한 게 면적, 에프오비 내에 있는 면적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열화상을 카메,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하는 목적 첫 번째가 실화상 카메라가 할 수 없는 거, 두 번째도 실화상 카메라가 할 수 없는 거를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열화상 카메라의 그 사용 목적은 실화상 카메라가 해낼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데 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사진과 같이 실화상 카메라와 열화상 카메라의 이미지를 겹쳐서 보인다고 해상도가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올라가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적에 필요한 resolution이 하나도 그거를 보정을 받지 못해요. Accuracy나 해상도 등의 향상에 아무런 조, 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 그리고 또 하나, 이 실화상 카메라와 열화상 카메라의 이미지를 융합시킨다든지 뭐 이런 기술은 우리가 흔하게 사용하는 야간이나 이런 데서는 실화상 카메라가 까맣게 보이기 때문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온도를 더 멀리 있는 것을 검출해낸다든지 안 보이는 안개가 앞에 있는 상황이라든지 야간이라는 상황에 이것이 도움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목적을 잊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하다라고만 생각하고 전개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여태까지. 그래서 그거에 속아서 이제 사는 거죠. 아, 이게 해상도가 제일 좋구나 하고 사면은 이제 야간에 수색 구조에도 이걸 사용을 합니다. 그럼 야간이죠. 당연히 못 씁니다. 그, 그 실화상 카메라의 그 기술을, 융합 기술을 못 쓰기 때문에 여기 나오듯이 대리석이 낮에 열이 받아서 사람의 형태로 있었던 이유, 그러니까 돌과 사람이 분간이 안 되고 동물이 안 움직이고 있던 걸 우리가 사람으로 오해해서 이게 고라니인지 돼지인지 사람인지 뭐가 이렇게 흐물흐물 움직이는 것 같긴 한데 분명히 해상도는 굉장히 좋다라고 적어놨는데 이런 현상들이 바, 발생이 하는 겁니다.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기술에 속아서 제품을 구매하면 이런 상황에 직면을 하고 이 상황 때문에 결국에는 개를 풀어서 사람을 찾게 된, 십 일 만에 사람을 찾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는 화질이랑 우리는 온도 감시를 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온도 감시랑 그럼 화질은 과연 무슨 연관관계가 있을까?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적혀있듯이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스펙상에서 아이에프오비라는 것이 낮아집니다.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엔이티디라는 것이 낮아집니다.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화질이 좋아집니다. 해상도가 높은 제품일수록 동일 면적을 촬영할 시 더 멀리 볼 수 있고 먼 거리에서도 어큐러시가 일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올바른 품질의 열화상 카메라를 왜 지금 이 순간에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냐면요. 여태까지는 다 사람이 들고 촬영을 했어요. 사람이 들고 다니면서 이 부분이 어 뭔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좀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촬영할 수도 있고 하였지만, 지금은 이제 사 차 산업, 지금 아까 전에 여기 나오셨던 분들도 전부 다 사 차 산업, 무인화, 자동 감시, 자동 온도 감시 이런 부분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설계입니다. 그냥 단순히 아, 우리 해상도 뭐 십일만입니다. 근데 이백만 원밖에 안 해요. 아, 우리 해상도 삼십만 화소입니다. 근데 삼백만 원밖에 안 해요.
그냥 숫자만 보고 제품을 구매하시면 안 되고 꼭 목표에 있는 제품들을 둘을 들어보시고, 보는 거는 오 초면 끝나요. 아, 어느 제품이 좋다는 오 초면은 확인이 됩니다. 꼭 그 부분들을 확인을 하시고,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최대 거리 측정 테스트, 아웃 포커스 선명도 테스트, 선풍기 돌아가는 거, 촬영 테스트, 요 세 가지 정도는 꼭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올바른 열화상 카메라를 선택하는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화상 카메라 전문기업 미티어의 발표였습니다.